안녕하십니까, 저희는 세끗입니다. 요! 자, 오늘도 여김없이 서로 공감해주고 그리고 알려주는 시간을 해볼 건데, 오늘의 주제 뭐냐? 남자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때 이야기해볼 거야.
느낄 때.
이게 진짜
어머니한테서?
어머니한테서요? 세끗. 우리 여자친구나 내 썸녀 썸?
<gasps> 알았어, 알았어.
얘기해보자. 많을 것 같아 진짜.
어,
본인부터.
나는 여자친구잖아.
어.
초창기에 그 내가 불타오를 시기랑 여자가 불타오를 시기에 그런 뭐 사진이라든지 추억거리가 있을 거 아니야.
어, 어, 어. 어, 어.
그치.
아니 메시지 같은 거나 우리가 처음 연락했을 때 그런 걸 같이 읽어보는 거야.
어, 음,
오, 되게 좋다. 되게,
그러면은 뭔가 그냥 그때 내가 막 떠오르면서
오,
와, 되게 운치 있다.
이게 좀 더 올라가.
맞아, 맞아. 좋다, 좋다.
진짜 좋다.
어, 그니까.
이건 진짜 꼭 해봐야겠다.
자, 데이트를 하는데 딱 나를 보자마자 꼭 안아줄.
<laughs>
당해본 적 있어?
음, 아, 이거 발린다.
당해본 적 있어? 아, 처음부터 얘기해줘. 데이트할 때 나를 보자마자 꼭 안아줄 때.
어, 어.
정답은?
아, 꼭 안아줄 때
그런 적 있어?
<laughs> 있어.
왜, 언제, 언젠데?
있어?
몇 명?
<laughs> 없는데 지어내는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. 집에 갔는데 보자마자 안는 거야.
응.
어, 나는 이거 비슷한 거야.
어,
이거 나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, 이렇게 안아주면서 그 내 살냄새를 이렇게 맡는 거야.
음.
숨 쉰 거야, 그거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이렇게
<laughs>
너였냐? 너가 나 안았냐?
좀 가빴었나 보다.
어, 아니, 그러니까 한 게 뭐냐면, 아, 좀 공감이라며.
응. 아, 공감, 공감.
어.
아, 오케이.
한 다음에 이게 내 채, 어, 살냄새 채취를 맡고 있는 게 어, 뭔가 쑥스러운데, 이 모습을 보니까 아, 이 애는 나라는 존재, 나라는 사람을 진짜 사랑하는구나라는 거,
너의 살냄새가 있어. 맞아, 맞아. 음,
너의 냄새를 좋아하는구나.
어, 그러니까 그게 느껴져서 난 너무 감동이었어.
맞아, 맞아. 음, 음. 이게 조금 약간 여담이지만 이 사람마다 냄새가 있잖아.
응. 어,
아, 맞아, 맞아.
근데 그 냄새를 좋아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야.
그치, 그치. 어, 맞아.
공감됐지?
응, 응.
꼭 안아줄 때.
어, 나 얘기했잖아. 너 얘기해.
뭐 냄새 맡을 때?
어, 어.
아, 너무 자연스러웠다.
어, 그치.
이번에는 약간 조금 감성적이야.
<laughs>
한 밤 열 시 정도?
아,
열한 시 정도? 내가 뭔가 열심히 해. 하고 나서 집에 딱 돌아왔어.
했어?
어, 어.
그랬을 때 톡을 이렇게 해주거나 아니면 전화를 했을 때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야.
어.
고생했어, 이나나.
어, 이름 불러준 거 발린다. 어머. <laughs> 지렸다.
너도 뭐 하나 해. 공감 빨리.
오, 대박.
<laughs> 최선이냐?
이런 적 있지 않아?
어.
나는 그게 되게 별거 아니거든, 사실.
그 연상이었지, 약간.
어, 어머나. 어떻게 알았지?
아, 아, 근데 왜냐면 고생했어 이나나 뭐 이렇게 이름을 불러주는 거는 나는 들어본 적이 없는 건데 들어봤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감동이다.
음, 음,
진짜로.
근데 이건 진짜로 한 열 시, 열한 시 아니면 좀 한 열두 시 막 이렇게
그치.
맞아, 맞아.
맞아.
끝났을 때 들어야지 좀 더 울컥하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.
끝나고 나서.
어,
아무것도 안 했는데 고생했어라고 하면 좀 그렇지.
아, 맞네, 맞네.
음, 진짜, 응.
게임하고 왔는데? 이러면
<laughs> 진짜 고생한 날 그렇게 얘기해주면.
아, <laughs> 그러네. 게임하고 왔대.
음.
고생했어. 이러면.
그걸 듣고 마음이 되게 따뜻해졌어.
아, 이게 말 한마디의 온도가 있는 것 같아.
피로가 풀릴 수 있을 것 같아.
진짜로. 야, 우리끼리 따뜻한 말 해보자, 진짜. 풀릴 수 있게.
이거 반대로 입은 것 같은데. <laughs> 이게 재질이 약간.
어쩐지 따뜻하더라, 씨. 나 얘기해볼게.
음, 음.
뽀뽀할 때 있잖아.
어?
오!
벌써 좋아? <laughs> 뽀뽀하는데 내가 어느 순간 이제 눈을 딱 떴는데 여자친구 눈을 이렇게 뜨 이렇게 뜨고 있는 거야.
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무서운데?
우와! <laughs> 우와! 왜, 왜 뜨고 있어? 뭔가 무섭잖아. 내가 뭐 잘못했나?
응, 응.
이랬는데 아 그냥 이 뽀뽀할 때 눈 감는 거보다는 이렇게 가까이서 쳐다보는 게 너무 좋다라는 거야. 어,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에도 나를 보고 싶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얘기하는데 어, 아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웃기잖아.
어, 그래? 어.
근데 아니야 아니야.
과대해석 아니야?
이게 이거를 어떻게 보면 상관이 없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. 그 행동 자체가.
음, 아,
어, 내가 너무 진짜 그냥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 들었어.
음, 좋아, 좋아.
어, 공감.
공감. 꼭.
<laughs> 어, 자꾸 자라 그러는 거야.
자, 이것도 경험담.
씨.
그, 그분이 출근을 하셔, 회사로.
응.
회사로 출근하는데 나는 보통 그때 자고 있어. 일찍 가셔서.
음,
근데 자기가 사진을 딱 보내주면서 항상 글을 이렇게 보내줬어. 아, 오늘 되게 날씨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나는 맨날 먹던 커피랑 오늘은 사과 반쪽 먹는다.
음, 음.
유난히는 잘 자고 있어? 이렇게 물어봤어.
어,
그래서 이거를 매일 해줬어, 진짜로. 그게 매일 쉽지 않거든.
그럼 너는 그 답장을 받고 너는 뭐라고 답변해줬어?
응. 어, 와, 이게 나도 난 되게 어, 난 좀 길게 보내는 타입이라서 어, 나는 뭐 잘 일어났고 뭐 그
답장을 보냈어? 더 길게 보냈어.
음.
뭐 날씨 어떻게 입었어? 뭐, 뭐 커피는 맛있어? 떨어지면 내가 줄게. 뭐 약간
근데 이거는 내가 반대로 해줬었어, 나는.
어,
나는 항상 먼저 일찍 일어나는 스타일이었고, 난 직장 다녔었고, 그때 여자친구는 대학교였어.
어,
그래서 내가 항상 뭐 날씨 좋고 막 이렇게 뭐 하고, 이제 출근 끝났고 나 이제 정리해 막 이런 이런 얘기했는데, 그래서 그 여자친구분이 근데 나는 너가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아.
음, 음,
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게 느껴져 라고 얘기를 했었어. 어, 근데 느껴, 비슷한 것 같아.
똑같이 해주신 거구나.
음.
같은 사람 아니야?
하나 생각나는 게 있어.
음,
약간 질투가 있잖아. 근데 나쁜 질투가 있고 좋은 질투가 있, 있잖아.
아, 그지.
어허,
이 좋은 질투의 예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좋은 질투를 받을 때 뭔가 사랑받고 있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.
어, 맞아. 이거는 그러니까 숨 막힐 때 이런 질투 있잖아. 이때는 뭔가 잘못된 질투라고 하, 하는 것 같아.
아, 그치, 그치.
어.
음,
그거는 솔직히 사랑받고 있는 느낌보다는 왜 이러고 살지 이런 느낌을 더 받지.
음. 아,
그러면은 올바른 질투 예시 한 번만 생각해 볼까 우리?
음. 아, 그럼 너네, 너네들은 질투라는 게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야, 다들?
지금 그게 생각이 안 나. 좋은 질투를 받을 때는
어, 너는?
아니거든.
너는 좋은 질투는 없었구나, 너한테는.
그러니까 그게 선을 지키는 게 되게 어렵잖아. 그러니까 하다 보면 나도 선을 넘게 되고 보통 다 그랬어.
어, 어,
질투를 하는 사람들은 이걸 해주면 더 많은 걸 요구해.
음, 음.
생각났어.
뭔데?
어,
예를 들어서 너로 얘기, 예시를 들게.
어,
어,
예를 들어서 얘가 막 이제 댓글에서 어, 이난 <laughs> 이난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막 이런 댓글 댓글 같은 게 있잖아.
어. 이난짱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어.
그런 댓글을 보고 나서 어 우리 남자친구 내 남자친구 너무 인기 많아서 좋아. 약간 이런 게 좋은 질투인 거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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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말하는 방식이다.
어, 뭔데?
그랬을 때 만약에 찬원이가 뭐 찬원짱 <laughs> 좋아요 막 이랬어.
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어 남자친구 이러다가 어? 이 여자한테 인기 많아? 응? 약간 약간
<laughs> 인기 많아, 너? 응?
이거는 올바른 질투.
아주 그냥 불타올라.
이 이런 이런 올바른 질투인데 약간 음, 음.
쟤 누구야? 차단해. 삭제시켜. 약간 이러면은 잘못된 질투.
댓글 달지 어 약간 그러면은 조금 과한 거지.
음. 그리고 마지막에는 질투를 얘기해봤는데, 아, 제목은 어, 아시다시피 사랑받을 때인 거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어 맞아.
다음에는 어떤 주제로 만날지 찾아 뭐냐? <laughs>
다음에는
어떤 주제로 찾아올지 기대해 주세요.
찾아봐 주지? 아, 기대해 주세요. 지금까지 저희는
세끗
이었습니다.
여.
오.
<laughs>